가을이 깊어갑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날씨에 이제는 하루하루 아름다운 단풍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초가을 차량을 타고 다니다 보면 하얗게 보이는 아름다운 메밀밭들이 보입니다. 소설가 이효석님의 너무나 유명한 소설 메밀꽃 필 무렵의 한 장면을 빌려오자면, 밝은 대낮에 봐도 이렇게 아름다운데 달빛을 받아 하얗게 빛나는 메밀꽃은 얼마나 아름다울까 상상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소금을 뿌려놓은 듯 환상적인 하얀 아름다움을 줄 것 같습니다. 메밀은 우리나라에서 5세기 이전부터 재배가 되었을 거로 추측되며, 꽃은 우리가 당연히 여기는 흰색 외에도 분홍 및 빨간색도 있다고 합니다. 꽃말은 너무나 유명한 연인, 그리고 사랑의 약속입니다. 6월에서 7월에 씨를 뿌리면 8월이나 9월에 개화를 하는데, 메밀꽃에는 특히 꿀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꿀벌들의 훌륭한 밀원이 된다고 합니다. 길을 가다가 우연히 만나는 하얀 메밀꽃 군락은 순백의 환상적인 느낌과 아름다움을 줍니다. 자연이 만들어내는 순백의 아름다움에는 모두가 한동안 넋을 잃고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지자체 여기저기에서 메밀꽃 군락지를 조성하여 많은 시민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고 있으며 몇몇 곳은 메밀꽃으로 유명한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특히 소설 메밀꽃 필 무렵의 배경지인 강원도 봉평은 대대적으로 메밀꽃 군락지를 조성하고 메밀로 음식도 만들어 관광지로 자리 잡았으니 이 가을 강원도를 여행하시는 분은 봉평을 찾아 아련한 소설 속 기억을 더듬으며 메밀꽃을 감상하시는 것도 특별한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